최고위원 서왕진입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한덕수 권한대행이 광주를 방문했습니다. 대선 출마설이 분분한 가운데 고향 바꾸기 논란과 십이삼 내란 방조 책임을 안고 호남의 땅을 밟은 이번 행보는 광주 시민과 호남 민심을 기만한 정치쇼에 불과했습니다. 십이삼 내란의 공범으로 지목된 한덕수 권한대행이 민주주의 성지 광주를 찾았다는 사실 자체가 광주 시민에 대한 모욕입니다. 백팔십여 개 단체로 구성된 내란 청산 사회대개혁 광주운동본부는 내란대행 한덕수가 대통령 노름을 위해 광주에 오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한덕수가 있어야 할 곳은 광주가 아니라 감옥이라고 일갈했습니다. 한덕수는 광주 기아차 공장 방문에 이어 다음 날인 사월 십육일에는 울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찾았습니다. 영호남 지역 안배까지 고려한 정치 행보입니다. 이쯤 되면 대통령 노름도 점입 가경입니다. 돌이켜보면 윤석열과 한덕수는 그 대통령의 그 총리였습니다. 정권 초기부터 한몸처럼 움직이며 나라를 파탄으로 몰고 갔습니다. 부자 감세로 국가 재정을 망가뜨렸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고통에는 눈을 감았습니다. 한국 경제에서 큰 축을 담당하는 핵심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은 뚝뚝 떨어졌고 그마저도 대거 미국으로 이전했습니다. 권한대행이 된 이후 한덕수는 더욱 윤석열 판박이입니다. 국회를 무시하며 거부권을 남발했고 국회의 고유 권한인 헌법재판관 지명도 일방적으로 거부했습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인 입벌구도 윤석열 못지 않습니다. 국회 지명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할 때는 헌법기관 임명을 포함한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권한 행사는 자제하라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에 담긴 정신이라고 주장하더니 정작 훨씬 더 중대한 권한 행사인 대통령목 헌법재판관 임명은 한참 자격 미달인 후보를 지명했습니다. 심지어 기상천외한 궤변까지도 윤석열에 뒤지지 않습니다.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을 발표했을 뿐 지명한 것이 아니라는 한덕수의 궤변은 윤석열의 계몽령과 함께 역사적 궤변으로 후대가 잘 기억할 것입니다. 이쯤 되면 윤석열과 한덕수는 영혼의 단짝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재판정에서 손을 꼭 잡고 서 있던 전두환과 노태우가 떠오르는 건 과연 저만의 상상력일까요? 한덕수 씨는 지금이라도 즉시 권한대행 자리에서 물러나 심우정과 지귀연이 자리에 있을 때 재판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지귀연 판사 얘기가 나왔으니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 지귀연 판사는 윤석열 내란죄 첫 공판에서 언론의 촬영 요청을 불허했습니다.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전두, 전두환 노태우 재판에서도 법정 촬영은 허용되었습니다. 사안의 중대성과 국민의 알 권리, 공공의 이익을 고려할 때 윤석열 재판의 촬영을 불허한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첫 공판에서 일반적으로 확인하는 피고인의 직업을 묻지 않고 전직 대통령이라 정리해준 장면은 정상적인 재판 진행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국민은 이제 이 재판이 과연 공정한지 깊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는 앞서 구속기간 산정에 관한 형사소송법 규정을 해괴하고 위법적으로 해석하여 윤석열의 구속을 취소해 국민적 분노를 샀습니다. 이번에도 피고인에게만 유리한 예외적 판단을 내리며 사법부의 신뢰를 또다시 흔들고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는 현재 윤석열 외에도 십이삼 내란 사건의 핵심 책임자인 김용현, 노상원, 조지호 등의 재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법원 행정처는 지귀연 판사의 재판 배정이 한 점 의혹 없이 합리적으로 이루어졌, 이루어졌는지 여부에 대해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많은 국민이 십이삼 내란 재판을 담당한 검찰과 일 심 판결을 담당하는 지귀연 판사의 공정성에 대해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음을 분명히 지적합니다. 감사합니다.